아니 왜 말을 안 하세요? 아니 뭐 하시는 거세요 지금? <laughs> 묵언수행이요 갑자기요? 아니 말로 하는 게 제일 빨라요. 이런 말도 하나하나 다 묵언수행으로 말하신다고요? 말로 하는 게 빠른데?
저는 제육덮밥 먹고요.
선배님은 어떤 거 드시나요?
뭐야 이게?
아니 그림을 그리세요. 왜 퀴즈를 내세요? 음식 이름을 쓰면 되잖아요. 뭔지. 아, 이게 더 어려워요 지금.
떡볶이.
아니 그러니까
그냥 말을 하세요. 불편하게 살지 마세요.
아니 맛있겠다 헤헤는 뭐예요?
맛있겠다. 히히는.
아니
와, good good.
다 먹었는데요?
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거리잖아요.
아, 뜨거.
아니 이미 뜨거운지 알았어요.
꼬르륵 꼬르륵?
뭐야 그런 적이 없는데? 아니 예고를 하셨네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저렇게 할 말이 많은데 왜 묵언수행을 하는 거야?
평소보다 더 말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?
예.
선동이 히히. 올바 이 개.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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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눈가리를 파서 개밥을 줘버릴라. 씨, 아니요. 그렇게 심한 말을 쓰시면 어떡해요. 아, 뭐 왜 웃어요 갑자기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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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감정이 이상해졌어요 지금.
쏘리.
아니요, 아니요, one card. 제가 먼저 했어요.
아니, 굳이 왜 써서 하세요?
말씀 안 했잖아요. 아니, 한 장 드세요. 한 장 드셔야 돼요. 말을 못하면 못 이겨요, 이 게임.
그러니까요. 아니, 욕을 왜 이렇게 심하게 하세요?
아니, 왜 욕을 하세요?
이게 최선이에요? 이겼다.
아하. 아니, 이걸 못 막죠. 아.
뭘 또 그리시는 거죠?
아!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냥 주먹으로 때리면 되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보컬을 마지막에 간 게 네 행운이었네. 아니, 세로 드립이잖아요.
굳이 띄어쓰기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.
아니. 아니, 안 들려요. 그게 안 들려요, 지금. 아니. 아니, 그냥 노크를 하면 되지, 왜. <laughs> 칠판의 용도가 잘못됐잖아요, 지금.
뭐야? 아니, 말씀을 하세요. 아, 똥 마려우시다가 그렇게 급한 사람이 왜 말을 안 해요?
내 안에서 노크를 하는 경우가 있나?
아니, 안에서 밖으로 노크를 해요?
아니. <laughs> 아니, 똥 싸는 걸 왜 자랑을 해서요? 아니. 소리가 너무 더러워요. 아니, 수건으로라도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휴지를 드릴게요.
드릴게요.
틀려 소리 하고 있어. 다행히 이걸 표현해줘서 다행이에요.
언제까지 저러냐? 꺼져. 저걸 귀찮게 왜 들고 있는 거야? 하라고? 알았어. 드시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이건
너 진짜 5,000원 줘야 된다. 빨리 섞으세요. 아무리 아무리. 뭐야? 내 아이스크림 네가 처먹었냐? 오 씨발 먹었다 왜?
오.
써놓던가. 뭐야?
어, 또 뭐라 쓰셨다.
아, 아니 이거는 이건 그냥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아니요. 이건 주먹으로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걸로 치는 거잖아요.
아, 돼지 씨발 왜 먹어?
관리를 잘하던가? 형은 그냥 말해도 되는 거잖아. 형은 왜 쓰는 거야?
아, 맞네.
뭐야? 물을 끼얹으며 뒤질라고. 톱을 꺼내며 손가락을 자른다? 말한다. 집에 불을 지르며 다 죽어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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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, 저희는 죽을 필요가 없잖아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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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예수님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안 들리십니까? 안 들리세요? 모르겠어요. 맞아요? 미션인가? 선배님? 들리세요? 모르겠어요.
와우. 와. 우진형이 춘승이 좋아.
어휴. 아니, 부르세요 그냥. 이 음을 제가 절대 음감은 아니기 때문에 직접 쳐가지고. 아, 신호등이잖아요. 아, 신호등을 흥얼거리고 있었군요. 흥얼거리는 기분을 전혀 못 내실 것 같은데. 민서가 나가라 여기서 편하게 좀 쉬게. 아니, 제 방이에요. 아니, 제 방에 본인이 들어와 놓고 민서가 나가라 여기서 편하게 좀 쉬게. 아니, 제 방이라고요. 아니, 전혀 기분이 안 나실 것 같은데.
어디다 갑자기?
네?
어디다 갑자기 왜 오셨어요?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거 주기도문 아니에요? <laughs>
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거죠?
아니 잠깐만요. 교회도 안 다니시잖아요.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탄 같아요 지금. 악마 그 자체예요. 묵언수행은 저 불교 쪽에서 하는 건데 기독교 이거를 적으시면
기도를 속마음으로만 하면 되죠.
에이멘. <laughs> 외국 분이세요? 에이멘 하신 거예요. 알아서 드세요. 예. 쩝쩝 쭈압 쭈압.
그런 소리가 이미 나요. 굳이 안 적어도 돼요.
와, 저 근성이.
아, 진짜 언제까지예요 이거?
그만 드세요 이제. 예.